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영상은 바로 인두마입니다. 드래곤의 용갑옷을 착용하고 히드라를 무한으로 생성을 할 수 있는 그런 재밌는 아마존입니다. 그럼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무기는 그랜드메이트런 보호 재료를 사용한 인두활입니다. 여러분들이 인두활을 보실 때 아래 증댐과 데몬에게 주는 데미지 이 두 가지 옵션이 변동이 되니까 한 번씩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재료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그랜드메이트런 보호 재료가 있고요. 또 메추리 재료가 있는데 그랜드메이트런 보호 재료가 데미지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능하시다면 또는 구입하실 때 그랜드메이트런 보호 재료로 인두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추리 재료가 워낙 많기 때문에 메추리 재료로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 백 퍼센트 기회로 레벨 십팔에 본스피어가 발동이 됩니다. 본스피어가 발동이 되면 여러분들이 strafe를 당길 때 본스피어가 백 퍼센트로 계속 발동이 되니까 아주 시원시원하게 또 재밌게 사냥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머리는 매직 티아라입니다. 삼십 달러 쓰리 소켓이고요. 여기는 십오 공속 사십 증댐 jewel, 지증석 jewel 세 개를 박았고요. 빨간 색깔로 깔끔하게 세 개가 박혀 있습니다. 인두마 같은 경우에는 strafe만 사용을 하신다면 삼십오 공속 정도만 맞춰주시면은 충분히 원활하게 사냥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공속을 엄청 많이 맞춰주실 필요는 없어요. 아시겠죠? amulet은 아트마 amulet입니다. 부츠는 배틀 부츠를 착용했고요. 여러분들의 부츠 같은 경우에는 레지 부츠를 착용하셔도 되고요. 또는 뭐 고어 부츠나 배틀 부츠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 맞춰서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링은 듀얼 링을 착용해줬고요. 다른 한쪽은 레이븐 링입니다. 벨트는 관통 벨트를 착용해줬습니다. 갑옷은 드래곤 갑옷을 착용했고요. 더스크 슈라우드 재료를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드래곤 갑옷을 착용하게 되면 이 아래 옵션에 보시면 십이 퍼센트의 기회로 레벨 십오에 하이드라가 시전이 됩니다. 갑옷에 히드라도 발동이 되니까 아주 화려하고 재밌게 사냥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 갑옷이 아니라면 보통은 인내를 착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갑은 고무장갑을 착용해 줬고요. 아무래도 공속도 붙었고 데몬에게 주는 데미지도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구하기 쉬운 고무장갑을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벤토리는 메거레 피참으로 준비를 했고요. 스몰참도 메거레 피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횃불입니다. 쓰리 아마존 십구에 십구, 애니참 십구에 십구, 구 추가 경험치 획득입니다. 보조무기는 콜트암스를 착용해 줬고요. 방패는 그림실드를 착용해 줬습니다. 모노크 같은 경우에는 힘재가 워낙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림실드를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액트 원에 활용병을 뽑아줬습니다. 머리는 안다머리를 착용했고요. 기존의 노에테보다는 ethereal이 디펜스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ethereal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갑옷은 수수께끼를 착용해줬고요. 무기는 슐레를 착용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슐레를 구매하시거나 또는 조합을 하셨을 때 fanaticism 그리고 증댐이 변동이 되니까 그 점 기억하시면서 구매하시거나 또는 조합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탯 설명드릴게요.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인두활 같은 경우에는 착용 가능 요구치가 백팔이기 때문에 힘은 백팔까지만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민첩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인데 여러분들이 나머지는 민첩에다가 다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라이프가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생명력에다가 조금 투자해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민첩에다가 다 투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에 다 찍으실 때는요, 키보드 좌측에 Shift 누르시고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면 한 번에 다 찍힙니다. 아시겠죠? 스킬 트리 설명드릴게요. Javelin 쪽은 찍지 마시고요. 패시브 쪽으로 넘어오셔서 패시브 쪽은 전체적으로 하나씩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위쪽 보시면 크리티컬 스트라이크 이십 개, 아래쪽에 Penetrate, 그리고 Pierce 같은 경우에는 함성을 먼저 외쳐준 상태에서 한 육십구 퍼센트 정도, 관통벨트가 삼십삼 퍼센트 정도 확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육십구 퍼센트 정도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호 스킬로 넘어오셔서 Magic Arrow, Multishot, Cold Arrow, Guide Arrow, Strafe까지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맨 위쪽 보시면 Magic Arrow 이십 개, 맨 아래 Strafe를 주 스킬로 사용하기 때문에 Strafe 이십 개, 남는 스킬은 패시브 쪽으로 넘어오셔서요, 발키리 쪽에다가 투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카우방부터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키리랑 디코어 뽑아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사냥하실 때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Strafe로 무한 히드라. 아유, 너무 많이 들어갔다. <laughs> 와우, 이 썸네일 각인데? 그죠 여러분? 야, 엄청나죠? 본스피리트랑 그리고 이제 히드라까지. 좀 더 가까이 들어가 볼까요? 어허, 야. <laughs> 여러분 웬만하면 가까이는 들어가지 마세요. 왜냐면 혹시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 이 히드라 봐. <laughs> 야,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이렇게 여러분 인두 활이랑 드래곤 갑옷만 있으면 이렇게 재밌게 사냥할 수가 있습니다. 인두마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높은 건 아닌데 이제 이렇게 화려하게 좀 재밌게 사냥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Decoy로 몸빵 해주고요. 발키리 뽑아주고 Strafe. 와우, 히드라 보소. 어마어마하죠? 이게 바로 무한 히드라입니다. Strafe. 와우, 뒤에서 든든한 히드라가 같이 싸워주고 있습니다. 물론 히드라가 많아도 뭐 그렇게 데미지가 뭐 썩 좋은 건 아니지만, 야, 엄청나죠? 어우, 어, 너무 가까이 들어갔어. <laughs> 이야, 엄청나다, 엄청나. 와우, 진짜 엄청나죠? Strafe. 무한 히드라로 마음껏 사냥할 수가 있습니다. 본스피리트로 백 퍼센트 발동이 되니까 화려하죠? 오, 엄청난데? 야, 히드라 엄청 많죠? 네, 그럼 데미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Magic Arrow 데미지는 사천이백팔십오, Strafe는 삼천육백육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라이프는 하나도 안 찍고 천이백구십칠 정도고요. 마나는 삼백팔십 대 정도, 그리고 저항력은 이십사, 그리고 콜드는 마이너스 이십육, 라이트닝도 마이너스 이십육, poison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어우, 어마어마하죠? 디코 뽑아주고 발키리 앞에다가 내세워주고, 사냥이 또 이렇게 화려하기 때문에 데미지보다도 이런 화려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인두마를 하고 있습니다.
오호. 어, 베놈로드는 은근히 얘네가 빨라갖고. 어허. 화려함이 아주 끝장나죠? 야, 히드라. <laughs> 그냥 길목마다 그냥 히드라가 천지예요, 천지. 와. 아래쪽도 스타이프. 어우, 본스피리트에 히드라까지. 엄청 화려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
Not even death can save you from me.
오, <laughs> 야, 큰일 날 뻔했다. 야, 그냥 까불다가. 뭐야, 끝났네? <laughs> 아, 순식간에 끝났어요. 야, 훌륭합니다.
야, 사냥도 간편하고요. 또 이렇게 화려함으로 또 이제 눈이 즐겁다는 점. Strafe 네 번째도 순식간에. 어이구, 마지막은 좀 강력합니다. 조심조심. 발 잡아볼게요.
My brothers will not have died in vain.
오호, 오케이. 네, 이렇게 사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인두마 굉장히 화려하지 않습니까? 물론 데미지는 조금 낮고 보스 잡는 데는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재밌게 또 멋있게 사냥을 할 수 있다는 인두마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